오늘 이런 일이 있네요. 라베를 했습니다. 전반에 +1, 후반에 +1, +2. 오늘은 파 68이어가지고 70타 이렇게 기록했네요. 오늘 이렇게 라이프 베스트를 칠 수 있게끔 도와줬던 제 클럽들과 보조 장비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일단 오늘 비가 많이 올 거라고 예상을 해서요. 제가 아끼고 있는 스트레스는 안 갖고 가고 옛날부터 잘 써왔던 테일러메이드 M2 10.5도 레귤러 샤프트 있는 거 장착해서 나왔고요. 그리고 드라이빙 아이언은 3번 스릭손 한 200야드 정도 나가는데 아주 좋은 클럽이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제가 지금 올해 아주 잘 쓰고 있는 PXG의 0211st Blade 아이언입니다. 그리고 퍼터는 오늘 정말 대단한 일을 했는데요. 오늘 버디 4개를 했거든요. 그 중에 2개를 이 퍼터로 했습니다. 나머지 2개는 이 갭 웨지로 chip-in 버디를 했고요. <laughs> 오늘 정말 믿기 힘든 날이었는데요. 가장 첫 번째 1등 공신을 차지라고 하면 이 one ball 플레이, 첫 홀에서 제가 티샷 실수를 해가지고 해저드에 들어가서 공 하나 잊어버린 거 말고는 그 이후부터는 계속 이 볼로 one ball 플레이를 했고요. 지인의 소개를 받아가지고 제가 몇 달 전에 사실 아마존에서 직구를 했던 볼인데 오늘에서야 드디어 이 진가를 본 것 같습니다. 너무 강추드리고요. 그리고 두 번째 1등 공신은 이 보이스캐디의 TL1이라고 하는 레이저 측정기인데요. 정말 어마어마한 측정 속도를 보여줍니다. 너무 빨리 측정이 되고 정확하게 측정이 돼서 제 샷에 더 집중할 수가 있었고요. 그러면 오늘 어떤 일이 있었는지 한번 보시죠. 안녕하세요. 인포니어입니다. 어제는 폭우가 왔는데 오늘은 이렇게 날씨가 좋네요. 이 영상을 찍을 때까지만 해도 오늘 어떤 일이 일어날지 전혀 알 수 없었는데요. 제 동반자들은 다 부시넬의 V4를 쓰고 있네요. 자, 보이스캐디 한번 써보시죠. 보이스캐디, 네. 한번 재보시죠. 반응 속도가 어떤가요?
반응 속도는 빠르네요.
반응 속도 아주 빠르고요. 칼라로 투톤으로 보여서 아주 좋죠? 170야드 파3를 정확하게 인식했고요. 이렇게 빨간색 배경에 핀을 인식했을 때 녹색으로 표시되는 것도 아주 좋았고요. 제가 써보니 레가토 볼이 너무 잘 맞아서 동반자들에게도 한 번씩 권했습니다. 그랬더니 비거리가 <laughs> 긴 파5인데요. 와, 제가 한번 써보라고 지인한테 줬는데 거의 롱기를 치고 본인의 롱기를 치고 세컨 샷도 정말 잘 났습니다. 페어웨이 중간에요. 끝까지 남은 거리를 보니까 여기는 APL이 안 되는 구장이어가지고 이렇게 그린 앞까지는 88야드, 중앙까지는 108야드라고 나오죠. 정확한 거리를 보이스캐디 1으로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이시죠? 97야드 나옵니다. 보이스캐디가 알려준 대로 97, 8야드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믿고 풀스윙을 가보겠습니다. Good shot! 인가요? Nice! 아, 온그린 성공했습니다. 자, 버디 펫 한번 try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버디 펫 갑니다. 자, 갑니다. 레가토. 어떤지 보겠습니다. 드라이버 샷! Wow!
정타 맞았다. 와, nice.
Wow! 진짜 잘 맞았다.
오, 이게 best shot인 것 같은데?
오! 와!
오.
큰 나무 오른쪽으로. 위에 티 박스에서 친 볼이 지금 두 명의 장타자들이거든요. 장타자들인데 이 레가토 볼이 조금 더 많이 나왔네요. 아, 좋습니다. 아주. 자, 홀까지 한 88야드 정도 남았네요. 83야드. 아주 빠르게 지금 깃발을 맞추건 이 깃대를 맞추건 보신 것처럼 아주 빠르게, 제가 지금 카메라 대고 있어 가지고 엄청 흔들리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빠르게 잡는 거 보이시죠? 참 대단합니다. 네, 제 동반자들도 다 같이 써봤는데 다들 부시넬 쓰시는 분들인데 너무 반응속도 빠르다고 신기해하십니다. 네, 자, 그러면 또 잘 붙여서 버디 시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긴데 그래도 버디 찬스입니다. Second shot 잘 올렸습니다. 그러면 한번 버디 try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네.
버디 퍼트입니다. 자, 하얀색 선과 검은색 선을 맞추고 치겠습니다.
좋아 보이는데? 머리 좋아 보인다.
Get it!
좋았다.
오!
Nice 버디.
Nice birdie!
이걸 찍었어야지, 이 사람아.
찍었어, 찍었어. 이거 지금 찍고 있어.
찍었어? Nice.
대박!
내가 도.
와, 대박! 와, 레가토. 와, 대박입니다.
이 거리를 넣습니다. 나이스 버디. 방금 제가 친 샷이고요. G로 한 30야드 쳤는데, 뭐 오케이 거리에, 퍼터 오케이 거리에 들어갔습니다. 아, 너무 좋네요. 볼드 테크놀로지라고 명명했는데요. 이렇게 가운데에 큰 줄무늬가 있어가지고 퍼팅할 때도 물론 도움이 되지만 이렇게 티샷 할 때도 이렇게 정렬하는데 아주 도움이 됩니다. 정렬해서 티샷 하는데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말이죠. 이번에 보이스캐디 V1을 써보니까요, 평소에 차던 것처럼 이렇게 차도 되고요. 여기 보시면 지금 이 부분이 큼지막한 자석입니다. 엄청 강력한 자석이라 가지고요. 여기 보시면 magnetic attachment라고 써있죠. 이렇게 붙이면 엄청 강하게 붙습니다. 보세요. 한번 보세요. 펑. 막 지금 이거 붙여가지고 울퉁불퉁한 길을 건너가 봤는데 절대 안 떨어집니다. 너무 편리합니다. 그리고 클럽에도 붙어서 이렇게 붙여서 가면 됩니다. <laughs> 제가 진 드라이버가 지금 잘 나왔거든요. 어떤 건가? 아, 레가토 제 거 맞네요. 이렇게 자석이 얼마나 강한지 보이시죠? 지금 이렇게 흔들어도 안 떨어집니다. 안 떨어집니다. 와, 지금 98야드 그린에 온그린 잘했고요. 자, 지금 여기서 지금 칩을 했는데요. 칩샷을 또 들어갔습니다. 또 들어갔습니다. 지금 와, 도대체 몇 개라는 거야 오늘 한 게임에? 버디 3개에 지금 chip-in 2개를 했습니다. 와, 와, 이 공이 뭘까요? 공이 어디 공일까요? 와, 레가토볼 대박입니다 진짜. 와, 버디 3개에 chip-in 2개.
오늘 아주 날입니다, 날.
동반자들도 다 한 번씩 이 볼을 쳐보고 있는데요. 다들 한결같이 프로비온 같은데 좀 더 쫀득쫀득한 느낌이 든다고 하고요. 사실 저는 프로비온은 이상하게 잘 안 맞는 경향이 있거든요. 드라이버 샷이 좀 슬라이스가 많이 나고 훅도 많이 나고, 그래서 3piece 볼이랑 저랑은 안 맞는다고 생각했는데요. 이 레가토 볼은 희한하게 3piece 볼인데 그리고 이렇게 우레탄 소재여가지고 프로비랑 상당히 비슷한 느낌이거든요. 근데 드라이버 비거리는 좀 더 나가고 지금 숏 게임이 너무 좋습니다. 오늘 chipping 버디를 2개나 했네요. 와, 저는 뭐 보기 플레이어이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잘 치는 거 아니거든요. 근데 버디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 고맙습니다. 135야드 파3고요. 8번으로 쳤는데요. 오케이입니까? 알겠습니다. 버디니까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약간 예, 요만큼 짧으니까.
버디 쇼, 쇼, 쇼.
버디.
기대 좀 빼줘.
아,
야, 오늘 깽값을.
버디 몇 개야 도대체 오늘? 제가 몇 주 전에 이 라베 도장을 선물 받았는데요. 오늘 정말 라베를 했으니까 이 오늘 라베한 공에다가 도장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베, 라베, 레가토볼로 70타를 기록했습니다. 아우, 저한테도 이런 날이 오는군요. 너무 기쁩니다. INFORNEER TV는요, 유용한 정보는 공유돼야 한다고 믿는 엔지니어가 들려주는 리뷰 채널입니다. 자동차뿐 아니라 스마트폰, 무선 이어폰 같은 IT 기기, 여행, 골프 관련 컨텐츠들로 채워져 있습니다. 저와 비슷한 관심사가 있으신 분들은 구독과 알림 설정 해주세요. 본업은 엔지니어라 자주 올릴 수는 없지만 유용한 리뷰는 신속히, 열심히, 꾸준히 만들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Gotta go. There is so much love to give. Something's telling me it's right. When you came to me, oh, I knew it's you.